안녕하세요. 36살의 평범한 남자입니다. 아니 사실 평범하다 보는 제 입으로 말하기 조금 부끄러울 만큼 외모나 능력이나 평균 이하의 남자입니다. 36살이 될 때까지 번듯한 직장도 잡지 못해 도시 외곽에 있는 아주 작은 회사를 다니며 외모도 누가 봤을 때 첫인상이 좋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었을 만큼 못난 사람입니다. 능력도 외모도 안 되지만 가정 환경도 좋지 못해서 고등학생 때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고 어머니 밑에서 홀로 자랐습니다. 당연히 어머니가 혼자 가게를 책임지시다 보니 엄든 살림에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모두 일찌감치 포기하고 사는 삶에 익숙해져 버려서 성격도 어둡고 항상 의기소침해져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제가 제 자신을 바라보았을 때 평생 지저분하고 바닥 같은 삶을 살게 될 거라 생각했는데 우연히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34살까지 연애라고는 상상도 못할 그럴 제가 거래처 여직원과 인연이 닿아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3살 어렸던 그녀는 저보다 훨씬 좋은 직장을 다니면서 1년에 해외여행을 몇 번씩이나 다닐 정도로 삶의 여유가 있어 보였고 대화를 할 때 그녀의 모습을 보자면 정말 살면서 구김살 하나 없이 자란 것처럼 너무 당차고 밝은 성격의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제가 아내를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지만 차마 고백하는 것조차 아내에게 신뢰가 될까봐 몇 개월을 짝사랑만 하다 우연한 계기로 연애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인 연애였고 제가 오랫동안 짝사랑하던 그녀와 하는 연애라 정말 서투르지만 온 정성을 다해서 아내를 사랑했습니다. 아내는 그런 헌신적인 제 모습이 좋았는지 서로 나이도 찾겠다. 바로 결혼 이야기가 나와 상견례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상견례 소식을 전하니 정말 장하다고 눈물까지 보이셨습니다. 나이가 꽉 차서도 여자의 이야기라고는 한 번도 말씀드린 적이 없었으니 어머니께서는 내심 제가 장가는 못 간다 생각하고 계셨나 봅니다. 너무 기뻐하시는 어머니 모습을 보니 정말 큰 효도를 해드렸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물론 처가가 될 아내 집에서는 저를 무척이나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들은 이야기는 아니지만 아내가 결혼을 허락받기 위해서 정말 힘들게 부모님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어찌어찌 설득을 시켜서 상견례 자리까지 모시고는 왔는데 자리에서 저와 저희 어머니를 한번 쓱 훑어보시고는 식사만 하시고 자리를 훌쩍 드시더라고요. 결국 상견례 자리에서 저와 어머니만 남겨져서 시켜놓은 음식을 꾸역꾸역 먹으며 서러움을 삼켰던 기억이 납니다.
마지못해 허락한 결혼이라 결혼식장에서는 처가집 식구들도 오지 않았습니다. 아내 직장 동료들과 친구들만 있는 작은 식당을 빌려 스몰웨딩으로 결혼식을 치렀습니다. 서럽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런 아내를 얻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정말 잘 살겠다고 다짐을 하고 신혼생활을 시작했는데 아내는 그때가 너무 큰 상처였나 봅니다. 모두가 반대하는 결혼이지만 아내는 저에 대한 확신으로 결혼은 밀어붙였고 결혼식까지 숨가쁘게 달려오다가 결혼식이 끝나고 나니 아내는 맥이 탁 풀린 것처럼 아니 꿈을 꾸다가 그제야 정신을 차린 사람처럼 저와의 결혼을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행복해야 할 신혼생활인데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아내는 맨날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취해서 잠이 들고 주말이면 항상 처지한테 전화를 걸어 부모님 가슴에 못을 박은 것 같아 너무 미안하고 이 결혼이 후회스럽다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건너방에서 몰래 한다고 하는 통화였지만 방음도 제대로 되지 않는 집이다 보니 통화 내역이 다 들렸고 그런 아내의 하소연을 듣고 있다 보면 마음이 정말 착잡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아내에게 불편한 감정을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아내에게 조금이라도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면 아내는 옳다구나 이혼 이야기를 꺼낼 것만 같았고 저는 아내를 놓치기 싫어 아내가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묵묵히 받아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투정을 모두 받아주면서부터 저에 대한 아내의 행동이 조금씩 아랫사람을 부리는 것 같이 바뀌어 갔습니다. 오빠 여보란 말 대신에 어느샌가부터 아내에게 저는 호칭이 야로 바뀌었습니다. 같이 TV를 볼 때도 야 너 TV 그만 보고 알바나 찾아봐 등의 말을 하고 집꼬리만한 월급 가져오면서 TV를 보고 웃음이 나오니 주말이든 새벽이든 알바나 구해 TV 그만 보고 등의 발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같이 밥을 먹을 때도 남편이 돈을 못 벌어오니까 이런 거지 같은 반찬만 먹어야 어쩌다 내가 너랑 결혼을 해서 등의 말을 아주 쉽게 내뱉었습니다. 아내가 내뱉는 말 하나하나가 그나마 얼마 없는 자존심까지 다 깔아뭉개서 괜시리 옥상에 홀로 올라가 많이 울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못난 나랑 결혼을 해서 아내가 불행해진 거니 어떻게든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제게 이 사람과 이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날은 결혼하고 처음 만난 명절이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아내에게 오늘 추석이니 같이 어머님께 찾아뵙는 게 어떠냐는 말을 꺼냈을 때 아내는 엄청 화를 내면서 자기는 안 갈 테니 저보고 혼자 다녀오라고 하더군요. 결혼하면서 쥐뿔 하나 보태준 것도 없는데 명절에 왜 내가 찾아가야 돼? 보고 싶으면 어머니 보고 우리 집으로 오라 그래. 그게 싫으면 너 혼자 너네 집에 다녀오던가. 결국 그날 저는 혼자 어머니를 찾아뵙고 아내가 아파서 오지 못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추석이니 며느리 온다고 잔뜩 음식을 해놓고 기다리시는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도 며느리가 아프다는 말에 집을 나서는 제 손에 한약이며 준비해둔 음식을 바리바리 싸서 들려주시더군요. 그렇게 집에 돌아오니 아내는 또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제가 양손에 뭘 가득 들고 서 있으니 아내가 손에 들고 있는 게 뭐냐고 물어봐서 어머니가 자기 아프다고 약이랑 음식을 싸주셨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더니 비틀비틀 일어나서 제 손에 들려있는 봉지를 뺏고는 싱크대에 다 버리기 시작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아내 손을 낚아채니 저를 발로 차고 얼굴을 할퀴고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야, 너 이 새끼 이제 하다하다 마누라를 때리냐? 쓰레기 자식아, 나 손목 빨개진 거 안 보여? 어디 내 몸에 손을 대. 그리고 네가 가져온 거 누가 이딴 거 가져오래? 내가 너랑 너네 엄마 때문에 이 꼬라지로 살고 있는데 내가 이거 먹고 좋아할 줄 알았냐? 꼴도 보기 싫으니까 빨리 다 갖다 버려. 정말 이런 소리를 듣는데 저도 모르게 아내 얼굴에 손이 갔습니다. 진짜 저도 모르게 뺨을 쳤는데 저도 모르게 그런 거라 너무 놀랐습니다. 아내는 바닥에 쓰러져서 온 빌라 사람들이 다 들릴 정도로 비명에 가까운 소리를 지르고 있었고 곧바로 전화기를 들어 경찰서에 신고를 하더군요. 남편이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고 빨려와서 살려달라고 신고를 하는데 그 순간 저도 잠에서 깨어나 이제 정신을 차린 사람처럼 아내를 똑바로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껏 자기를 깔아뭉기고 무시하고 심지어 저희 어머니까지 모욕하는 여자와 어떻게 결혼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이미 아내는 저를 남편으로 생각하지 않는데 제가 더 노력한다고 해도 바뀌지 않을 상황이라 깨달으니 차라리 마음이 홀가분해졌습니다. 이전까지는 이혼이라는 말이 나올까봐 무서웠는데 차라리 이혼을 생각하니 마음이 더 편해지고 아내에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경찰이 오길 기다리며 아내에게 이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여보, 이제껏 모자란 나 때문에 많이 마음고생하고 나 때문에 정말 많이 포기한 거 다 알아. 나도 그래서 항상 여보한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히려 이런 내 모습 때문에 우리 결혼 생활이 너무 일방적인 관계가 되어버린 것 같아. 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자기 모습 보는 것도 힘들고 힘들어하는 자기 감정을 일방적으로 받아줘야만 하는 나도 힘들어. 이제 우리 그만하자. 담담하게 아내에게 이혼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어떤 일인지 아내는 몹시 심란하고 불안해하더군요. 한참을 그렇게 불안해하다가 곧이어 경찰이 오니 아내는 맞은 사실이 없고 홧김에 전화를 한 거다 번거롭게 해드려 죄송하다며 경찰들을 돌려보냈습니다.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는 저에게 아내는 제게 매달리며 이혼은 이야기하지 말아달라고 사정을 하네요. 다 버리고 제게 왔는데 네가 날 버리면 어떡하냐며 이혼하면 죽어버릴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아내의 모습이 순간 소름 끼쳤습니다.
이런 말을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내가 그 순간 미친 사람처럼 보여 한시라도 빨리 이혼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이혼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합의가 도저히 되지 않고 횡설수설하는 아내 때문에 소송을 진행 중에 있고 그동안 제게 했던 폭언과 폭행으로 인해 상해에 관한 증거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내에게 연락이 와 듣기로는 아내의 집과도 연이 끊겨서 못 오가도 못하고 지금은 친구 집에서 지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말 한때는 목숨이라도 바칠 수 있을 것처럼 사랑했던 사람이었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